안녕하세요, 부가 사딸라입니다. 보시고 계신 스쿠터가 존테스 368G, 368G 모델이면 지리는 스쿠터입니다. 신차 가격이 800만원 안하며 지금 이 바이크는 배달 세팅용으로 컵 holder와 거치대 그리고 top box만 달려있고 나머지 parts들은 parking 브레이크와 안개등, 블랙박스가 기본적으로 달려서 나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많은 옵션을 할 필요가 없고요. 스마트 키에 기본적으로 옵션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보시면 은색 쇠파이프죠. 엔진 가드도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ADB 스타일에 최적화된 존테스 모델이 모토몰에서 출고가 되는데요. 정말 구하기 힘든 차인데 어째 어째 해갖고 잘 구해가지고 출고되는 존테스 368G 모델이며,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바로 살 수가 없으면 사전 예약으로만 살 수 있는 현재 그런 상황. 그래서 368G 모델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예약을 꼭 하셔야 됩니다. 가까이서 parts에 어떻게 장착이 되는지 보실 건데요. 정말 옵션을 추가로 많이 때리지 않고 살 수 있는 바이크, 승차감은 물론 당연히 좋고요. 주행 성능도 가속했을 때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바이크. 현재 뭐 주머니 털어서 뭐 짜가지고 옵션을 더 넣을 수도 있지만 요 바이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기본 거치대와 배달용으로 세팅을 했을 때 top box 정도만 달고, 날씨가 더우니까 cup holder를 또 써야겠죠. 생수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그 정도의 세팅으로만 충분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까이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존테스 368G 모델입니다. 컬러가 일단 그레이 컬러의 블루인데요. 컬러 조합도 beautiful입니다. Beautiful. 일단 뭐 잘 모르지만 존테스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프론트를 보면 야, 브레이크가 4P 캘리퍼 들어가 있죠. 4P 캘리퍼가 들어가 있고, 요거 캘리퍼 좋은 거예요. 그리고 요거 4P 캘리퍼인데 브렘보를 꽂을 수 있죠. 100mm로. 그리고 전방에 블랙박스가 내장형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 사이드 쪽에 보시면 안개등, 양쪽으로 해서 안개등이 순정으로 달려있고 은색 파이프, 엔진 가드도 범퍼 가드인가요? 범퍼 가드도 달려있고, 프론트 전면에 스크린은 바람을 제대로 이제 막아줄 수 있는 기능이고, 계기판은 TFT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 배달을 할 수 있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무선 충전 거치대, 그리고 뭐 목축일 용도로 쓰는 cup holder인데, cup holder는 대충 뭐 싸구려 달지 않고요. 탈리스만 cup holder, 가성비 굉장히 좋은 탈리스만 cup holder 달려있고, 그다음에 멀티 거치대는 알존 멀티 거치대가 달려있고, 원래 이게 그 knuckle guard라고 해야 knuckle guard 달려있는데 그걸 빼고 R존 고중량 밸런스로 세팅, 블루 컨셉을 잘 줬습니다. 블루 컨셉을 잘 줬고, 뒤에 top box는 65리터를 달았습니다. 65리터 top box rainbow로 달았고요. 뒷쇼바도 이게 기본 가스 쇼크로 나오기 때문에 가스 쇼크에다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 라이더의 무게에 맞춰서 세팅이 위에서 밑에서 세팅이 가능하니까 쇼바도 승차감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머플러는 순정이죠. 순정 머플러인데 요거 인증 머플러 준비 중이니까 추후에 이제 인증 머플러가 나올 거예요. 인증 머플러 나오면 약간 소리를 낼 수 있는, 주행 질감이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머플러가 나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시트를 열면 안쪽에 시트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시트 공간 굉장히 넓고 번개 모양이 있는데 이건 아마 USB나 충전할 수 있는 단자, 예, 맞아요. C타입과 USB 단자가 기본 되어 있고, 시트는 쇼바가 잡아주는 쇼로 되어 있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계기판 세레모니, 계기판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뷰티풀 계기판입니다. TFT이고, 시동은 바로 일발 시동 걸렸고, 와, 엔진 소리 좋네요. 엔진 소리 조용하고 좋고, 아, 이거 제가 바로 타고 싶을 정도로, 와, 굉장히 뭐 매력적인 바이크. 368G는 완성도가 높은 바이크예요. 아, 이거 입문용으로 배달로 쓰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는 바이크인 것 같아요. 존테스 368G 모델. 아, 신차 튜닝 뭐 따로 할 게 없습니다. 그냥 기본 세팅만 하면 되니까 요거 굉장히 잘 나온 바이크입니다. 모토몰에서 출고가 되는 존테스 368G입니다.